안녕하세요 여러분, 란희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는 것처럼 정민 사건에서 영수증들을 보면 종이컵 같은 컵 종류를 샀다는 내역이 없습니다. 술을 먹는데 컵도 없이 병째 마셨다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컵 없이 병째 마셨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이지 않다는 겁니다. 란희만의 생각이지만 정민이가 술을 병째 마셨다는 것도 하물며 정민이가 술을 마셨다라는 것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아서요. 혈중 알코올 농도요? 부패로 인한 수치로 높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는 얼마나 마셨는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. 실제 미국에서는 낚시 여행에서 익사했던 은퇴 육군 장교가 술을 마신 적이 없었는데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2%가 나왔다는 보고가 있었다고 해요. 관련 기사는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설명에 링크가 있습니다. 만약에 말이에요. 정민이가 술을 마시지 않았거나 혹은 한두 잔 정도의 아주 적은 양의 술을 마셨다라고 한다면 새벽 2시 18분경에 쓰러져 누워있는 모습은 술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생깁니다. 술 때문에 쓰러져 누워있는 모습이 아니라면 정황상 정민이에게는 생전 상처들이 있으니 생전 상처들의 일부 혹은 전부로 쓰러지게 되었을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. 굳이 쓰러져 있는 사람 위에 올라타고 겹쳐 눕기까지 했다고 합니다. 성추행하는 줄 알았다고 할 정도로 이상한 모습이었던 겁니다. 정민이가 의식 없이 쓰러진 모습이 단순히 잠든 것이라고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정민이의 카톡 내용을 보면 새벽 1시 24분경 전부터 정민이는 술을 마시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. 단순히 잠든 것이 아니라면 새벽 1시 56분경 마지막 동영상 촬영을 한 후 몇 분 정도의 짧은 시간 후 갑자기 왜 의식 없이 쓰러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점이 반드시 해결돼야 할 것 같습니다. 사건이 발생하기 전의 행동과 CCTV와 목격자의 증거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사고사인지 여부를 판단하여 주시고 정민이의 생전 상처들이 누가, 언제, 어디서, 무엇으로, 어떻게, 왜 생겼는지에 대해 밝혀주시고 추락 이후 행방이 묘연해진 이후부터 익사에 이르기까지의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과정을 꼼꼼히 밝혀내야 사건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억울한 죽음이 없도록 철저한 재수사로 진실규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